빨리 와.
야, 깼냐, 2부?
응, 2부야.
야, 2부 방송이라고 말해야지.
아니야, 그런 건 말 안 해도 돼. 아, 네가 올 때까지는 아침으로 바꿔야겠다. 어, 거의 다 왔다.
거의 다 왔다.
거의 다 왔다. 근데 <laughs> 만약에 컨트롤 잘못해서 떨어지면 짜증나지.
오, 존나 짜증날 거야, 나.
나 자고 있을게. 자. 오, 됐어, 됐어. 드디어 됐어. 오케이.
자, 예누님부터, 다루님부터 출발하시죠.
어.
떨어지면 사망입니다.
아. 어디서?
어렵지만 쉬운 길 어디 있어요?
아니, 어렵지만 짧은 길, 쉽지만 긴 길. 여기 있는데?
그니까.
여기 있는데? 여기. 나 어려운 길로 가볼까?
나도 어렵지만
쉽지만 긴 길?
어렵지만 짧은 길 갈 거야, 나.
그래. 아, 저기야, 아. 사망.
아. 나도 사망.
아이고.
아, 떨어지는데도 시간이 오래 걸려.
아이, 그나마 빠른 거지. 사다리 올라가는 것보단 비해. 으쪼! 오, 살았어. 사다리 걸쳐서.
오, 살았어.
그래, 내가 어려운 길 한번 가볼게.
아, 진짜.
한번 가볼게.
아, 떨어졌다.
어, 쉽네.
어?
문성이한테는 어려웠어, 너. 어, 다, 아, 네! 다 왔는데 떨어졌어.
아니, 감히 내 이름을 부르다니.
<laughs> 아, 뭐하냐?
다루님의 본명을 말해버리겠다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! 어, 왜. 아! 님 죽게 될 것이다.
왜?
아니, 잠시만. 오. 니 100%.
이제 어렵지만 짧은 길로 가겠어, 나는.
그래. 점프맵의 본성을 보여주면, 아이씨. 떨어져. 아이씨, 잠시만, 나 이상해, 지금. 내 제정신이 아니야.
아, 진짜! 아까워.
아이스 게이득.
아까비, 아까비.
나 때리지 마라. 아, 저기야. 아, 렉!
누가 때린데?
렉 걸렸어.
난 렉이 안 걸린다.
싹.
아.
어, 왜 나 때렸다? 니가 떨어진 거다.
니가 싹 하자마자 내가 떨어졌어.
<laughs> 일부러 그런 거 아니다.
뭐지?
어, 아, 자시야! 자시야!
자시야?
자시야. 도시요.
니 자시라고? 오!
<laughs> 아!
아, 진짜라.
4학년이요. 4학년. 아!
어.
어, 미안해, 미안해. <laughs> 리스폰 버튼 누르다가 계속 누르니까 니 때려졌어. 진짜 미안해. 우리 다 어렵지만 짧은 길 갈래?
아니, 어렵지만 짧은 길?
어, 맞잖아. 어렵지만 짧은 길.
아.
어, 이유 비용? 태야, 살았어, 살았어.
2월 비용.
어, 살았어. 세, 하나, 한 칸. 됐어. 끝. 떨어지세요, 떨어져.
너 끝났냐?
어, 야, 근데 여기 겁나 어려울 것 같아.
dropper 있지, 마지막에?
어?
마지막에 dropper 있지?
어. 아, 어, 아이씨.
야, 근데 다 깼네, dropper에서 죽으면. 야, 다 깼네, dropper에서 죽으면.
와.
야, 너무 어려운 것 같아.
그럼 닌,
첫 단계부터.
어, 아, 까비. 어, 미안해.
집중하자.
어, 뭐야?
나쁜 놈. 야, 그리고 너 친구냐?
어, 친구야.
연우야, 너 어디 있니?
나? 이 순간이동.
아.
아이. <laughs> 순간이동.
아, 너 뭐냐고. 거기다 그렇게 스프링 하냐. 아, 진짜 네가 친구냐고.
아, 어, 잠깐만.
나 진짜 연우가.
아, 연우?
연어라고 했거든요.
연우. 잘 먹고 잘 살아라, 임마.
아, 화살 쏴갖고 나 맞으면 너 실제로 죽여버린다.
어디 보였어?
아, 할렐루야.
<laughs> 이번에, 저는 이번 판에.
하늘에서.